김고구마였다. 이렇게.
고구마.
그거 저예요, 고구마.
고구마, 해남 고구마.
짜잔. 본명 김고구마.
뭐 찍어달라고?
다 같이, 다 같이.
뭐 다 뭐야? 빵!
빵이에요.
안 드셔보셨어요, 진짜?
빵! 어.
황금샷. 자, 이거예요. 그래야지 예쁘게 나와요.
여기서 찍어야 돼.
뭘 어디로 해도 다 예쁜데?
아니, 근데,
<laughs> 아니야? 그러면.
약간 천장을 해서.
아니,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해서 봐봐요. 이렇게.
만들어야 됩니다.
찍어야 되잖아. 안 찍어요, 언니?
아니, 나중에 잘라내면 되지 뭐.
아, 나 말하고 있어.
여기가 사진이 잘 나오네. 이렇게가.
아니, 오늘 예쁘다니까요.
근데 사진 찍은 건 예쁘네.
<laughs>
아, 여기 실물은 조금 별론데 실물이 잘.
예뻐, 지금.
그게
예뻐서 지금 또 사진 여러 번 찍는 거야, 또.
나 혼자 약간 제주도 온 느낌인데?
동백 같아, 이거.
진짜 잘 나왔다.
그러니까 본인만.
내가?
응, 본인만. 응.
나는 아직도 와글와글 갔을 때 그 마이크에다 대고 두 분이 이렇게 하던 것밖에 기억이 안 나.
<laughs> 마이크가 앞에, 무대 앞에 이렇게 이쪽 관객들 목소리 딸라고 있는 마이크 응원하다 보니까 그게 보이는 거야. 근데 가수님이 웃음 찾느라고 힘들었더니 못하지.
진짜 저 영상 다시 돌려보시니까 알겠죠? 내가 얼마나 웃음을 참느라 힘들었는지.
터질 빵 터질 뻔했어.
방해가 아니라 너무 행복했어요.
내
날씨가 진짜 좋다.
그러니까 가을가을 완전 좋네.
우리 저기 일본 언제 여행 가요?
일본이요?
예.
일본은 맨날 가는데?
어이?
화장실.
<laughs>
그럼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서 계실 거예요?
우리 여기 있다고 지금 계속 나오시는 거예요?
네.
하늘이 완전히 미스김 색깔이.
우리 가자.
아니야, 아니.
그러게.
<laughs>
하늘이 미스김 색깔이네.
하늘이 미스라고?
미스김 색깔이라고.
미스김 색깔이라고. <laughs> 이 사람들이 오늘
아.
하늘색만 입고
그거 원래 하늘색인데 뭐 왜? 야, 정말 하늘색 예쁘다. 아, 우리 가수님 색깔이야, 딱.
나 약간 오늘 도시 사람 같다.
예뻐. 도시 <laughs>
<laughs> 왜 어쩌다 도시 사람.
아니, 오늘 머리를 좀 펴봤는데 좀 도시 사람 같은데?
이제 때를 다 그래서 그런가 봐. 응.
좀 마음에 든다.
나는 좀 그냥 저기 선배 언니 같아요.
입을 안 열면 돼.
<laughs>
야, 일로 와봐. 이렇게.
선배 언니 좀 있잖아요.
응?
왜 그런 느낌 아니에요?
아니야, 가을가을하고 이뻐.
입을 닫으면은 서울 사람.
응.
입을 열면 전라도 사람.
들어가셔서 쉬어요. 들어가셔. 응. 계속 찬바람 계속
쉬셔, 쉬셔.
윙크하지 말고. 심쿵하니까.
심심하면 또 나오세요.
<laughs>
심심하면 또 나오세요.